자, 일단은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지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제 채널의 구독자가 벌써 이만 명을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이제 여러 생각이 스치는데 그동안 제가 이 채널을 운영을 해오면서 어떻게 중간중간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해올 수 있었냐, 이걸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동안 여러분들이 눌러주셨던, 제 영상마다 눌러주셨던 이 좋아요라든지 그리고 응원의 댓글 혹은 때때로는 이 비평의 댓글, 이런 여러 댓글들을 보면서 제가 힘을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 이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거나 혹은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이 쉽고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이 차트 분석 노하우라든지, 그러니까 차트 분석 기법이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주식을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지 이런 여러 꿀팁, 아직까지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지 않았던 이런 여러 꿀팁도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보신 분들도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단 이 구독자 이만 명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그냥 감사하다고만 얘기하고 넘어갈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만 명 달성 기념 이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 이게 뭐냐면 제가 지금까지는 해보지 않았긴 했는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져 있죠. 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만 문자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 종목에 세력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력이 전혀 없는 종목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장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 물려있는 종목이 있다고 하시면요, 그리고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다 하시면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으니까 종목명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이 이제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이 평단가가 있을 거잖아요. 이 평단가까지 같이 적어주셔도 된다. 그러면 제가 이 평단가가 지금 여러분들이 고점인지 아니면 고점에 매수를 잘 하신 건지 제가 평가를 해드릴 테니까, 내가 혼자 매매를 해나가는데 혹은 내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구간에서 홀딩 중인데 고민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명 혹은 이제 종목명과 평단가 같이 적어주시면 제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답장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 구독자 이만 명 이벤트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시간이 들더라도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받자마자 바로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종목명하고 이제 평단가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아무래도 주가 상황이 지금 너무 안 좋게 흘러가고 있다 보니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차트를 한번 볼 텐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최근 영상에서도 미리 한번 언급을 해드렸지만 뭐라고 그랬죠? 지수가 빠지면 어쩔 수 없이 이런 엘엔에프나 에코프로비엠 이런 종목들은 같이 빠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만큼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데, 잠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그래도 이 코스피 지수 한번 보고 갈게요. 코스피 지수가 자 최근 삼 거래일 동안 연속으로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있죠. 이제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좀 확대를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의 급락이 또 나오다 보니까 시장이 이렇게 빠질 때는요, 엘엔에프 같은 종목은 버텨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종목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시장이 빠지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가 나오고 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의 투매도 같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런 시기는 여러분들 급락 이후에 급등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무조건 홀딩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특히 대부분의 최근 몇 달 동안 매수를 하신 주주분들은 전부 다 지금 마이너스 구간으로 접어드셨을 텐데, 지금 이 구간을 여러분들이 버티셔야 다시 수익으로 전환해서 나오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종목을 잘못 고르신 게 아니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엘엔에프 설명하기 전에 잠깐 언급을 드리면요, 지금 이 코스피 지수상 이제 화면에 보이실 텐데 여기 보이시죠? 제가 알에스아이 지표상 바닥 시그널이 나올 때는 무조건 다음 반등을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백 퍼센트 물론 항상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항상 이 급등이 다시 전환이 됐을 때 이 시작점은 이 매수 시그널이 먼저 나온 뒤에, 우리가 바닥 시그널이라고도 하는데 이 바닥이 먼저 나온 뒤에 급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여기 대해서 이 지수를 앞으로 예의주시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다시 엘엔에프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면요, 왜 지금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패닉에 빠질 구간이 아니냐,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시장도 반등이 나올 거지만 혹은 반등이 바로 나오지 않더라도 최소한 횡보를 하겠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드디어 이 엘엔에프가 이 마틴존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자, 이거 아마 구독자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제가 항상 뭐라 그랬죠? 이 이평선에 우리가 이동평균선에 여기가 이백사십일 선이고 보라색, 그 다음에 초록색이 백이십일 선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그리고 육십일 선까지 요 세 가지 선은 항상 여러분들이 쓰시는 엠티에스라든지 에이치티에스에 잘 보이게 컬러풀하게 그리고 두껍게 표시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러냐? 이 이백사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사이에 지금처럼 주가가 들어오게 되면 이후에 다시 어느 정도 횡보를 거친 뒤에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다시 곧바로 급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왜냐? 이 구간이 뭐예요? 바로 마틴존이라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화면을 잠깐 깔끔하게 해놓고 다시 설명을 드리면, 자, 요 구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바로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 지금처럼 주가가 들어오게 되면 충분히 조정을 받았다고 누가 판단을 하느냐? 우리가 흔히 세력이라고 부르는 이런 매수 주체도 있지만 특히 기관이라든지 그리고 외인이죠. 이런 거대 자금을 굴리는 이런 주체들이 공통적으로 매수 포지션을 잡는 바로 이 구간이 바로 요 마틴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좀 생소할 수 있지만 아마 주식을 오 년에서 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은 이 마틴존이 굉장히 익숙하실 거다. 그래서 이거는 외국에서부터 전해져 오던 이런 용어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 아니고, 어쨌든 이 마틴존을 기점으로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특히 우리가 우량주라고 하는, 그리고 대형주라고 하는 이런 종목들이 마틴존 이후에 기관과 외인의 엄청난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대해서 기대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급락 이후에 다시 급반등이 나오든 아니면 요런 식으로 나오든 아니면 어느 정도 일정 기간 횡보를 추가적으로 거친 뒤에 반등이 나오든 일단 다시 상승이 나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기정사실이다. 자, 왜 이렇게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냐? 특히 물려있는 주주분들에게 왜 이렇게 희망적으로 말씀을 드리냐? 바로 마틴존뿐만 아니라 세력의 매집이 풀리지 않았다는 게 확인이 됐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자, 이 오비브이 지표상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는 요 빨간 선인데 오비브이 지표가 뭐라고 했죠? 바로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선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주가가 이렇게 급락이 나올 때 보통의 경우는 오비브이가 어떻게 움직이냐? 주가와 똑같이 요렇게 움직여야 정상이에요. 지금 주가가 빠지는 것처럼. 근데 이런 흐름이 아니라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보신 것처럼 여전히 고점을 유지해주고 있죠. 물론 살짝 최근에 내려온 건 있지만 주가의 하락과 비교했을 때는 거의 여전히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나 마찬가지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지 않았다는 건 뭐예요? 왜냐면 세력들은 다음 시나리오를 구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하면 저점에서 더 물량을 매집할까 이 고민을 하고 있죠. 즉, 요 구간에서 주가를 횡보시킨 다음에 얼마나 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자기네 걸로 가져올 거냐 이 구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에 반면에 제가 이 오비브이는 세력의 매집선, 그 다음에 이 아래선은 개인 투자자의 매수매도 심리라고 제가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에 반면에 이 알에스아이라고 하는, 정확하게는 원래 다른 용어로 사용이 되는 건데, 이 알에스아이라고 하는 개인의 매수 심리는, 매도 심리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주가 하락과 함께 똑같이 급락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렸던 게 뭐냐면 우리가 이 세력을 따라가야지 개인을 따라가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직까지 매도하지 않고 버티신 분들은 일단 주식으로 성공할 수 있는 기본 체력을 갖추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알에스아이 지표상 이미 보셨겠지만 이 바닥 구간에 지금 이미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 바닥을 찍고 다시 상승하는 일밖에 남지 않았다. 그리고 나서 제가 지난번에 뭐라 했죠? 색칠해서 말씀을 드리면 다시 한번 이때처럼 매도 시그널이 나올 때 이때 우리가 분할로 매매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실현해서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홀딩을 하셔야겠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수익 매매하시는 분들, 내가 보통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이 종목을 끌고 가겠다 이렇게 계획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매도 시그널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고점을 찍었을 때 수익을 보고 나오는 이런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난 삼월달과 오월달에 각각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을 때 이 일봉 캔들의 흐름을 보고 물론 말씀드린 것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하게 뭐라고 그랬어요? 알에스아이 지표상 이 바닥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도 된다. 혹은 물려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타기를 하실 만한 가장 좋은 타이밍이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이런 일봉 캔들의 흐름을 보고 매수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바닥을 찍었을 때 요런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 일봉 캔들을 일부러 보지 않고 이 알에스아이만 보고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오비브이만 보고 매수 매도를 결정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특히 수십억에서 수백억의 이런 어마어마한 자금을 굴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런 일봉 캔들 하나하나에 휘둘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다. 그래서 제가 매번 영상을 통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고, 그만큼 세력이 매집을 풀지 않고 과거처럼 이렇게 계속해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요, 개인 투자자가 오히려 수익 매매를 하기 너무 좋은 조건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물려있는 분들은 내가 현금 여력이 있다고 하면 이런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바닥 구간에 와 있는 이때와 이때 그리고 이때처럼 바닥 구간에 와 있는 이런 시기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다신 없을 세일 구간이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 시장이 무너져서 주가가 빠지는 거는 종목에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 아무런 악영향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던 이 마틴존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이 구간에 주가가 들어왔던 게 어떤 의미를 담는지 반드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숙지를 하셔야 되고, 자, 제가 매번 영상에서 이 알에스아이와 여기 아래에 있던 알에스아이와 오비브이 요 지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최근에 저한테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더라고요. 뭐냐면, 자, 첫 번째가 이 보조지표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 거냐, 내가 사용하는 엠티에스라든지 모바일 엠티에스라든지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은 에이치티에스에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 거냐, 여기 대해서 질문을 정말 많이 주시고 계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그럼 이 보조지표를 나도 이렇게 자유자재로 좀 사용을 하고 싶은데 엘엔에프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내가 물려있는데 어떻게 내가 손절을 할지 아니면 계속 홀딩을 해야 될지 판단을 하느냐, 여기 대해서 궁금한 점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일주일 정도 시간을 들여서 이 보조지표에 대해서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의 설정법과 사용법에 대해서 전부 다 정리를 해놨죠. 요 설명서를 제가 작성을 다 해놨는데 이게 왜 일주일씩이나 걸렸냐, 여러분들이 쓰시는 증권사가 전부 다 다르실 거예요. 뭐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키움을 쓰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증권사별로 설정법이 다 다르다. 그래서 이 설정을 어떻게 하시는지 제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편하게 전부 다 그림으로 각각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모바일로는 어떻게 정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컴퓨터로는 어떻게 이 보조지표를 설정해야 되는지 전부 다 제가 정리를 해놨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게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추가했으면 이걸 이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 건지, 오늘 영상처럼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는 건 어떤 패턴이고 오히려 투매를 하고 있는 거는 또 어떤 패턴인지 제가 이것도 전부 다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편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요, 내가 이 보조지표 두 가지로 평생 슈퍼개미처럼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놨죠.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뭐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보조지표라고만, 보조지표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 보조지표라고 보내주신 분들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의 설정법 그리고 사용법 이 설명자료 전부 다 최대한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답장을 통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변동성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종가를 기점으로 일봉 캔들이 이 세 가지 방향으로 흐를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뭐라고 그랬죠? 우리가 세력도 아니고 그리고 시장을 함부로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이 엘엔에프가 어떻게 움직일지 항상 이 세 가지 방향에 대해서 미리 알고 대비가 돼 있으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막연하게 앞으로 주가가 오를 거야 이렇게만 기대를 하는 거는 굉장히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왜냐면 그렇지 않고 이 번이나 이렇게 삼 번처럼 기간 조정이 계속해서 이루어진다고 하면 우리가 여기에 버티지 못하고 나도 모르게 손절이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이 번과 삼 번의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냥 홀딩을 하고 있으면 되는지 아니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수라든지 일부 물량을 정리하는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부 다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편하게 제가 그림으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이게 항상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야 되는 바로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아직도 구독자분들을 제외하고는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는 거의 다 드렸던 것 같은데 아직도 영상 처음 보시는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나리오 자료가 뭐야, 내가 주식 공부하면서 들어보긴 했는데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만큼 아직까지도 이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불모지에 가깝다. 저 같은 뭐 프로트레이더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세력이라고 부르는 이 외인, 그리고 좀 언론에 얼굴이 알려져 있는 슈퍼개미 이런 분들만 아직까지도 이 시나리오 매매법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 나오는 개미털기에 당하는 게 결국 개인 투자자밖에 없는 거예요. 심지어는 여기에는 기관 투자자도 껴있다. 그래서 개인과 기관만 항상 손해를 보는 구조인데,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주주분들만이라도 이 시나리오 기법을 이제는 익히셔서 여러분들이 평생 매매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최신 업데이트한 이 시나리오 자료 안에 제가 생각하는 엘엔에프의 일 차 목표가, 이게 단기적인 목표가와 그 다음에 이 차 최종 목표가, 그 다음에 그동안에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죠. 그림으로 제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 제가 직접 만든 시나리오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여기 항상 제 번호 남겨놨는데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똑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시나리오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문자를 통해서 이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시나리오 자료 받으셨던 분들, 삼월과 사월에 받으셨던 분들도 이번에 똑같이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다른 종목들도 있으실 텐데 이 종목들에 대해서 내가 이젠 직접 시나리오를 제작해서, 내가 지금은 물려있지만 이 시나리오를 제작해서 매매 대응을 통해서 그리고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같이 사용하면서 빠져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보조지표 설명서랑 제작 방법 같이 묶어서 요것도 전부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마찬가지로 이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똑같이 시나리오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이 제작 방법과 오비브이, 알에스아이까지 같이 묶어서 엘엔에프 시나리오랑 묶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변에 여러분들 지인 중에 엘엔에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 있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제 번호로 시나리오로 문자 보내달라 이렇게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릴 것 같아요. 자, 그래야 우리 개미 투자자분들이 전부 다 이 수익으로 전환을 해서 이 종목에서 탈출할 수 있겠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